우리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. 이 유튜브로 인해서 우리가 언젠가는 빠르면 1년, 늦으면 2, 3년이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, 근데 이게 너무 즐겁고 편한 게 뭐냐면 지금 이렇게 영상 찍듯이 우리는 그냥 우리가 하고 싶은 걸 하는 거야. 여기 1등만 빠지면 돼요.
어? 안 내면 지고 하이바이보. 오.
어쩜 이럴 수가 있어.
내 3등 내가 져야 되냐? 안 내면 지고 하이바이보. 잠깐만. 아, 안 낼 걸, 씨. 안 낼 걸, 안 내면 진 건데.
안 내면 지는 거였네.
안 낼 걸, 씨. 안 내면 진 건데, 씨.
각오했어, 우리 다.
아. 자, 우리 건배, 건배.
맛있어요? 빨리 먹어봐야겠다. 아, 김밥 진짜 맛있다.
밥을 일부러 고들고들하게 하고.
김밥, 그다음에 떡볶이. 하고 싶은 거는 그거보다도 아까 잠깐 얘기했잖아 우리끼리. 그 오픈 키친을 갖다가 빌려가지고
아, tasting하는.
뭐 아니 이것저것 tasting 안 해도 좋고 그냥 우리끼리 그냥 뭘 요리를 하는 과정을 구워지는 과정만 보여줘도 그것도 굉장히 재밌지 않아 사실은. 구워지기 굉장히 흥미롭잖아. 뭐가 이렇게 지글지글 뭐 끓거나 뭐 구워지거나 이런 게 너무 흥미로우니까.
대박난 콘텐츠 중에 하나가 소고기 다다키 같은 거 해먹는 거예요. 혼자 남자 혼자. 남자 혼자서 그냥 소고기 살짝 구워가지고 이렇게 찍어 먹고 했는데 그 영상이 대박이 났어요. 음식을 되게 주문해서 잘 찍고
그런 거는 뭐 충분히 몇 가지 레시피 제공할 수 있으니까 해가지고 소고기 초밥으로 쫙 깐다든가.
아, 형. 아, 죽이죠.
그다음에 육사시미 하나 내가 직접 싹 들여서 떠가지고 그냥 쫙 깔아서 그냥.
모두가 행복한 방송이 되고 있군요.
운전하시면 안 되는 거 알죠?
아, 네.
한 잔도 안 되는 거 알지?
많은 국민이 보고 있는 방송이니까 운전하시면 안 됩니다.
많은 국민이 보는 거 맞나요?
네, 그럼.
이게 유튜브가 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까 제가 한번 얘기했었는데 10분, 5분 10분짜리 방송은 유튜브에 걸어요. 그 다음에 15초, 20초짜리를 인스타, 페이스북 그런 데다가 재밌을 것처럼 그 영상을 다 여기저기 올리는 거예요, 블로그. 그럼 사람들이 이거 재밌겠다. 그 링크를 타고 유튜브로 들어가서 그 긴 영상을 보는 거지. 그럼 실제로 가서 보면 아, 진짜 재미없고 이걸 내가 왜 보고 있지 이런 것도 있는 거야. 근데 그래도 궁금하니까 3, 4분 보는데 영화 보면 예고편이 재밌는데 본방송이 재미없지. 근데 그렇게 낚시, 어그로는 그런 식으로 많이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 본편을 편집한 거에서 형이랑 저랑 아까 썼던 게 재밌다 그러면 그 부분만 잘 더 재밌게 편집을 해서 그걸 다 소셜에 널리 다니는 거예요.
카메라는 여기가 예쁘게 나오는 것
어? 자리 바꿀까요?
자꾸 계속 아니, 아까 뭐가 잘못 들어갔을 수도 있어.
왜?